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무하마드 알리는 세계 권투계에서 영원한 챔피언으로 불릴 만큼 위대한 권투 선수였습니다. 어릴 때 우연히 접한 권투에 빠져 자나깨나 권투만을 생각하고 권투의 모든 것을 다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960년 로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죠. 그리고 1962년 당시 헤비급 챔피언이었던 소니 리스턴을 KO로 꺾고 세계 헤비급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그가 경기 전에 했던 유명한 말은 지금도 전설처럼 남아있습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그는 단순한 권투 선수만도 아니었습니다. 월남전에 반대하고 전쟁에 나가지 않아 챔피언 자리를 빼앗기고 경기마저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범법자가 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1심에서 5년의 실형을 선고받은 그였지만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고 결국 대법원에서 무죄 선고를 받아 명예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지내는 동안 그는 경기를 하지 못했고 사람들에게 잊혀진 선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기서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1974년 권투 선수로는 환갑의 나이인 32살에 당시 최고의 펀치를 자랑하는 25살의 조지 포먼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당연히 조지 포먼의 승리를 점쳤죠. 그런데 놀랍게도 경기는 무하마드 알리의 7회 KO승으로 끝났습니다. 1981년 은퇴하기까지 그는 권투 선수로서 최고의 명예와 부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1996년 미국 애틀란타 올림픽에서 성화 최종 주자가 되어 성화에 불을 붙이게 나왔습니다. 저 역시 그때 그 광경을 텔레비전으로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성화에 불을 붙이는 무하마드 알리는 과거의 알리가 아니었습니다. 파킨슨병으로 심하게 몸을 떨고 제대로 자신의 몸을 가누지 못하는 것이었죠. 그렇게 날렵하고 당당하던 사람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한 것을 보며 사람은 누구도 자신을 자랑할 수도 자랑해서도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사람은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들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떤 영화를 누리든 어떤 고초를 겪든 그 순간의 영광과 고난이지 어느 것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더구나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내 영혼에 오셔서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며 우리를 돌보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자신을 죄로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교만한 마음으로 남을 판단하고 자신을 높이는 죄를 지어서도 안 됩니다. 내 생명조차도 내 것이 아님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한 주간의 첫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새날을 시작합시다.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이 말씀 꼭 마음에 새겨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